십 분 후 자신의 운명을 모른 채 곤히 자고 있는 권기동군. 저 세팅만 봐도 되면은 기동이 끼워서 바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저희가 오늘 기동씨 몰래 준비한 기획이 하나 있는데요. 오늘은 기동씨 몰카를 해볼 거예요. 이 친구가 사실 일 화에도 나왔지만 게임 하고 싶어 하지도 않은 새끼 데리고 왜 이 컨텐츠를 하냐 이러면서 욕을 엄청 먹었거든요. 근데 그게 맞아요. 실제로 롤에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너무 이 지금 열정이 없는 것 같아갖고 한번 그 열정을 한번 불태워보려고 몰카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저 친구가 지금 굉장히 만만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한 명 있거든요. 우리 이제 디자이너 최인데, 디자이너 최가 롤 하는 척 하면서 몰래 뒤에서 플래티넘 이재승 씨가 일 대일 대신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 생각에는 오기가 붙어서 어, 어떻게 내가 지지? 은지 씨한테? 나도 열심히 연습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까지 한번 오늘 그냥 주구장창 패볼게요. 일 대일 한번 떠보는 거 어때요, 둘이?
와, 내가 아무리 그래도 내가 최은지한테 지겠어요? 은지인가요? 걔 찌발라버리게요.
한 번 더.
아!
천천히. 합시다.
그 머리 잘 하셔.
안 이렇게. 여기 비었어. 네, 비어야 돼.
이렇게.
하여튼 그래서 오늘은 뭐냐?
예.
기동 씨가 유일하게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은지.
은지 씨.
바로 나오네요.
항상 입이 닳도록 이제 말하잖아, 평소에. 내가 은지는 이제 이긴다.
아, 부르세요. 걔 찌발라버리게. 아니, 스트레스 좀 풀고 몸 숨 좀 풀고 들어갈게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은지 씨한테 전했어요.
네.
전했더니 은지 씨가 콧방귀를 끼더라고요. 자기가 사실 남자친구랑 주말에 피나는 연습을 해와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다고 하는데 어떨 것 같아요?
아. 네.
은지 씨도 지금 지는 거 아니에요? 다시 하면은?
아, 근데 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여튼 그때 일 대일이었잖아요.
네.
오늘 그때 못 가린 승부를 가른다.
오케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찌랭이!
은지씨!
찌랭이님!
안녕하십니까.
마우스피스 끼고 들어오세요. 아하, 남자친구한테, 남자친구가 그 티어가 뭐죠?
플레.
오, 플레구나. 스크를 받아왔구나.
네, 당연하죠. 제가 오늘 아주 그 얍삽한 수 다시 복수해드리겠습니다.
뭐 무조건 top에서만 만나기로 할까요? 그러면 뭐 뭐 저는 뭐 은지님과 뜨는 거라면 어디든 자신 있어가지고 그냥 개발라버리려고.
어디가 제일 자신 있으세요? 아,
어, 교정기 하고 오셨죠? 교정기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다 부셔져도 괜찮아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네네. 기동님은 코 괜찮아요? 오늘 코 이렇게 더 커질 수도 있는데, 더 커질 수도 있는데.
아, 어, 데미지가 좀 왔는데요? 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마우스 설정을 했어요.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케이.
네.
한번 봅시다.
어디 계세요? 그냥 그 일 대일 뜨게요 지금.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상점에 지금 마우스 안 돼가지고.
와, 개 아프다.
아이고, 들어가, 이제, 이제 들어가.
어, 된다 된다.
돼요, 네. 어, 저 갑니다.
사렙인데 이거 어떻게 이겨요?
네?
벌써 사렙인데요, 기분이?
오, 집을 못 가게 한다고?
와, 너무 깐족. 어, 너무 열받는다 저거.
아, 이 캐릭터 이게 땡기는 캐릭터인가요?
네네.
이래도 안 넘어올래?
아, 안 좋은 거 배워갔네.
<laughs> 이리 와서 빨리 봐보세요.
이거 좀, 이거 좀.
이걸 써야 근데 되는 거 아니야?
응?
써야 정말.
가자, 가자.
쓰는 거 아니야.
와, 내 타워까지 왔다고 지금 미친 거 아니야?
됐어, 됐어, 들어가.
<laughs> 오, 봤어요 방금?
지금 너가 쎄, 지금 너가 쎄. 이렇게 해야 돼. 이제
전 집에 갔다 올게요.
있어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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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 E Q E Q Q.
다 했잖아 개새끼야, 시킨 대로. 아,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왜 이렇게 깐족대. 아, 빡치네.
저기 이쪽으로 가주세요. 아니 초반에 그렇게 유리하게 시작했는데 지금 어떡해.
그냥 뭐 거의 컴퓨터랑 수준이었죠 방금.
근데 뭐야 이 비주얼. 뭐야?
어, 아까 아침에 봤던.
아, 옆을 당기는 거 아니구나.
에이, 이거 이제 안 아깝다.
에이, 이건 좀 봐줬다.
에이.
아, 너무 열받는데.
근데 나 피가 없더라 마지막에.
명을 받들겠습니다.
W 쓰면 실드 생기잖아. W만
왜?
티모한 거 같은데.
아. 아, 스트레스 받네.
미니언들이 소환사되었습니다.
아, 칠 화 만에 스킬 설명을 읽기 시작했어요. 우리 기둥씨가 드디어 이기, 이기고 싶어서 오기가 생겨가지고 스킬 설명을 이제 읽기, 읽기 시작했습니다.
이야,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땡겨서 R로 조진 다음에 강펀치 한번 날리고 주먹 다짐으로 조지는 거야.
땡겨서 알로 조지고 끌고 패.
아, 늦었다.
한타만 딱 노리면 돼.
오?
어, 아, 예.
아, 개새끼야! 시킨 대로 했잖아!
아.
나한테 그래. 지가 정한
아, 저 선생님 교체, 코치 교체. 아, 진짜 코치 선생님이 진짜 너무 별로예요. 아, 진짜로 제가 이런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이재승으로 교체해 주세요.
이재승으로?
예.
알았어. 일단 일단 이거 맞고 계세요.
네네네.
저 알탭 해봐. 알탭 알탭 알탭. 저기 재승씨가 돌아달래 미친.
그럼 어떻게 해서?
어.
왜요? 재승, 예, 앉아.
네?
아, 선생님 너무 찐따라가지고.
왜요? 갑자기?
잖아요.
은지님한테 졌어요?
코치가 필요 없는데?
저 남자친구한테 특훈 받고 왔다니까요?
선생님이
기둥, 기둥이 이길 줄 알았는데?
아니, 선생님이 너무 못해.
아.
세트 안 했고요, 저. 얘기하자면.
진짜죠?
네.
아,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네.
저쪽이 무슨 캐릭터 고르냐 관건이. 뭘 배워왔는지 모르겠네, 은지님이.
근데 약세미만 해.
앞세미로 가야 되나?
멀리서 그거 톡톡 치기, 톡톡이만 해.
아. 아, 아, 그런 거 야비한 캐릭터 나오면 제가 전문이니까 간파할게요.
빡치게. 네. 그냥 재승 삼 분 안에 끝내자.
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
아우, 숨어있나 보다. 숨어있나 보다.
오!
이제 빠지면 돼요. 이제 빠지면 돼요. 아, 안 돼요.
역시 코치가 괜찮네, 아까 확실히.
지금 이만큼 체력 이득 보고 시작하는 거예요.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
오케이.
어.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 또 때리게요?
응.
오, 예.
피할게요.
음. 또 감전 수고염.
그렇게 한쪽 대시다가 이거 터집니다.
네. 네.
아, 근데 저기서 왜 말을 타고 있어? 개빡치.
저요? 예. 못 피해야죠. 피.
저기 앞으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선생.
숫자 삼 한 번 더.
아! 아!
아,
못 피하겠어.
제가 전 못 피해요.
강남스타일. 여유가 있네.
너무 W 됐다. 점화 점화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어? 어?
이거는 안 되고요. 하지마. 물러날 곳이 없다.
아, 어떻게 하지?
어?
아.
표정이 왜? 어, 아 이거 컨텐츠인데 진짜 기분 나쁘신 거 아니죠?
너 미안, 미워하시면 안 돼요?
아니 그 기분 안 나쁜데요.
네, 웃어주세요.
네.
웃어주세요.
때릴 거면 홍래가 때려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요.
예?
홍래가 때리는 때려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 어? 저기 게임을 저랑 붙으셨던 분이랑 때려야 그게 사실은 맞는 거잖아요.
아.
아, 잠시만요.
아, 아니, 아니, 눈물 좋아.
너무 오래 걸리신다. 예?
네. 아.
아. 몇 번째 판부터 했어?
처음부터 처음부터 은지 씨가 한 판 한 번도 없어.
진짜로?
은지 씨가 한 판 한 번도 없어.
왠지 잘한다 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처음이랑 두 번째 판 재승님이 했어요.
아! 근데 이재승이 내 코치였단 말이야?
아 이게, 이게 왜 했냐면은 이 몰카를 뭐 오기를 좀 쌓기 위해 은지 씨가 한번 개발라 보면 이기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지 않을까, 생기지 않을까.
빡친다. 와, 왠지 오지게 깐족대더라.
근데 여기서 하나까지 제안해도 돼요? 실제 은지 씨랑 하면 어떨 것 같아요?
그거 개찌발라버려 그냥. 그냥 뚝딱 패죠.
진짜, 나 진짜 연습해볼게요, 진짜.
진짜요?
아니면 진짜 한 판 지금?
그냥 패버리죠.
진짜로? 에?
아니에요?
아니 그거 할 수 있으세요?
<laughs> 뭐야?
어? 너무 예상?
롤 센 캐릭터 치니까 그냥 여기서 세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요?
아! 아!
아 그
형.
스킬 입고 있어요.
아.
야, 야, 저, 저,
근데 왜 세트 안 하고?
잘 따라와봐.
어 이거
너무 떨려.
늘었을지.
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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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이게 주캐가 아니어가지고 세트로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스킬을 하나도 안 쓰셨잖아요.
왜 진 거예요? 눌렀는데요 스킬?
눌렀다고요?
네.
아, 세트로 했으면 몰랐는데
안타까운 일이에요.
네이버에
아, 이 개새끼네.
많이 아쉬우신 것 같아요.
진짜 많이 아쉽나 보다.
다음에 이제 여선생님 오실 때까지 실력을 좀 더 키워 놓으셔야 돼요.
네.
아무튼 진짜 아쉬운가 보다.
그러게 아쉽네요.
자리를 못 드시네.
아. 다음에 또 만납시다. 다음에 그냥 개찌 발라버릴게요. 안녕.
안녕.
왜 전멸이 안 써져 근데?
응? 이거 쿨타임이야. 아니, 대고 써야 돼, 대고. 너 오늘 좀 오, 오, 오기가 좀 올라온 것 같아? 어?
다음에 세트로 그냥 개찌 바를게요. 아, 그냥 제가 여유 부리다가 솔직히 개발릴 것 같았거든요.